고문진보 전집 12권 음유에서 양보음, 양보를 읊음, 음이라는 것은 마치 무슨 벌레 귀뚜라미 소리처럼 슬픈 것을 음이라 한다 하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법도에 맞는 것은 시고, 처음과 끝을 갖춘 것은 인이고, 감정대로 쓴 것은 노래가 가고, 귀뚜라미 소리처럼 슬픈 것은 음이다. 그래서 이것은 양보음, 제갈량이 썼습니다. 아니라는 말도 조금 어디선가 있습니다만은 제갈량이 썼다고 돼 있습니다. 제나라 경공에게 용사가 있었는데 전계강과 고야자와 공손첩 세 사람이었다. 안영이 말하기를 대왕은 복숭아 세 개를 따서 그 중에 하나는 직접 드시고 나머지는 세 용사로 하여금 각각 공을 말하게 하여 높은 자에게 주소서 했다. 이에 진계강과 고야자가 먹었는데 공손첩은 부끄러워 스스로 목을 찔러 죽자 진계강과 고야자는 부끄러운 마음을 품고 또한 따라서 목을 찔러 죽었다. 제갈공명이 제나라 성을 거닐다 이들의 새 무덤을 보고 이 시를 지어서 한탄한 것이다. 그 양보음이라는 제목의 뜻은 확실치 않은데 양보는 태산 밑의 작은 산 이름이다. 양보음은 초나라의 악부공명인데 사람이 죽으면 그 양부산에 매장한다고 해서 장가라 하기도 한다. 현재 양부음사로는 제갈량의 것과 200의 작품이 있다 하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멀리 탕읍리를 바라보았더라. 그런데 마을 한가운데 세 개의 무덤이 있는데 연이어 있는 것이 서로 똑같구나. 누구의 무덤이냐고, 누구 집의 무덤이냐고 물었더니 전계강과 고야 씨라 말하네. 고야 씨 두 글자인데 요거 이제 이름을 비슷하게 하려고 고야 씨, 고야자 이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힘은 남산 밀어낼 만하고 문장은 땅의 이치를 다 할 수 있었건만 하루아침에 모함하는 말을 받아서 두 복숭아로 세 장사를 죽였다네. 누가 이런 계책을 내었는가? 제 나라의 상국 재상인 안영이라오, 안자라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주, 주에 보면 3사, 즉 공손첩, 전계강, 고야 요 세 사람은 제나라의 용사였는데 각각 공을 세우고 권력 다툼을 하자 안영은 이들을 제거하기 위해 복숭아를 두 개만 내리고 공을 따져 둘만 먹게 했다. 그러자 세 사람은 복숭아를 다투다가 모두 자살하고 말았다. 그래서 안영이 아주 지혜롭다는 말로 나오지 않고 어디서나 안영은 좀 교묘한 계책을 구사했다 해서 비판하는 내용으로 많이 나옵니다. 마치 그 사과를 가지고 헤라 여신하고 그 지혜의 여신하고 미의 여신 비너스에게 누가 제일 이쁜 사람한테 가져라 했더니 비너스에게 줘가지고 그냥 전쟁을 일으키게 된 그것처럼 약은 수가 여기 보였습니다. 아마 노래는 되게 슬프게 하는 건가 봅니다. 끝.